예! 안녕하십니까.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LS머트리얼즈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거래량은 사천구백팔십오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졌고요. 그 전날은 이천이백팔십삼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가격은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이고 천삼백오십 원 하락을 해서 마이너스 사 점 삼삼 퍼센트 정도 정규장에서 하락을 하였고요. 시간 외에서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칠십팔만 주 정도 대량 거래가 좀 터졌습니다. 자, 뭐 상당히 이렇게 많은 부분이 터졌는데 이백억 넘는 물량이 일단 시간 외에서 많이 떨어지면서, 어, 이렇게 시간 외가 좀 공포 분위기로 끝이 나 있고, 일봉 모습은 상한가 두 방으로 이렇게 가면서 그 다음날 이렇게 이제 좀 대량 거래 터지면서 음선으로 나는데, 종가에 이렇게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베팅을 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어, 처지가 좀 안 좋게 되었습니다. 요 종목에 대해서, 어, 여론 동향 체크, 그리고, 어, 간단한 기술적 분석 위주로 한번 영상을 리뷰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들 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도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 오팔에스에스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보면, 어, 주가가 이렇게 기하금 횡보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폭락을 해버린다든지 이럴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요런 구간이 되면은 왼 쪽제비같이 생긴 놈들이, 어, 사구려 넥타이에다가 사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요런 구간만 되면은, 어, 거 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양아치 새끼들에 대해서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또 시간 외에서 이렇게 상한가 쳐는 종목들 무작위로 추천하는 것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설명은 하지 않고 다른 종목들로 사발을 불고 엘에스 머트리얼즈에 대해서 다른 영상으로 다 한, 한 업체에서 도배를 해서 검색도 못하도록 막아놓고 나서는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번호 일 번이나 칠 번을 보내라는 둥, LS머트리얼즈에 L자를 보내면 고급 정보를 따로 준다는 둥, 뭐 요런 양아치 새끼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삼십 년 동안 주식 투자를 했는 전문가라고 주장을 하면서, 어, 십 년 전에, 어, 애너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 주식 종목을 무작위로 다 추천을 했는데 그 중에 상당 부분이 상장 폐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사에 대해서, 어, 한강겐 간 개미들한테 하나도 반성이나 사과도 하지 않고 최근에 이렇게 유튜브 플랫폼을 시작을 했던데, 어, 자신이 만든 펜션에 놀러와서 봉사활동을 같이 하고 또 이렇게 남자들은 다 꺼지고 아줌마들만 연락을 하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뭐 자신이 집필한 책을 시리즈별로 보게 되면은 오를 종목이나 매집 차트를 미리부터 알 수 있어서 어, 급등주를 오르기도 전부터 미리 잡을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 분이 있던데, 어, 여러분들이 펜션 놀러 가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고, 어, 그리고 책을 구매하는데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니까 어, 반드시 이렇게 실제 계좌를 까주십시오라고 해서 실제 계좌를 보고 나서 어, 시리즈별로 책을 구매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정중하게 하고 나서 실제 계좌를 까고 나면 소비자로서 권리를 행사하시고, 어, 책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백만 원 같은 거 똥 닦을 정도로 많으시면 몰라도 요즘같이 불경기에는 그렇게 알아보시는 게 소비자의 권리라고 봅니다. 자, 어쨌든 간에 보면 LS머트리얼즈 지금 상한가 이틀 연속으로 갔다가, 어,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저가가 만 구천구백 원, 약 이만 원 정도에서, 어, 두 배 정도 가까이 급등을 하였고, 따따따상이라고 지금 많이, 어, 유명한 종목입니다. 시간 외에서 대량 거래가 지금 이렇게 터지면서, 어, 마이너스로 가서 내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 시름이 좀 깊어지는 대목입니다. 자, 올라와 있는 뉴스라든지 종토방글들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못 사서 벼락거지 됐어요. 다섯 배 폭등 주식의 개미들 술렁. 엘에스그룹들 종목들 고공행진, LS머트리얼즈 다섯 배 뜀박질 뭐 요렇게, 어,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특징주 따따블 LS머트리얼즈 상장 이튿날 이십육 퍼센트대 강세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 지분가치 상승했다라는 뉴스하고 뭐 여러가지 많이 나옵니다. 자, 따따블 이 호 LS머트리얼즈 강세 이어가 뭐 요렇게 뉴스 나오고요. 자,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잘생긴 뭐 이렇게 관계자분과 이렇게, 어, 상장 기념식 사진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요즘에 잘생긴 사람이 많이 없는데 잘생긴 얼굴에 좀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은 찾아서 보시면은, 어, 매우 안구가 정화가 될 것 같습니다. 주가나 좀 많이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올라와 있는 글들 보겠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일조 오천억 원, 시장의 관심이 온통 여기에 있네라고 하면서 관심을 보이는 네티즌 분의 글이었습니다. 엘에스머티는 이 종목은 이제 끝났다. 오늘 큰 폭 상승 시작으로 거침없이 하락하면서 거래량도 최고로 나와서 이건 일단 상승이 끝난 건 확실하다. 인정할 건 인정해라. 에코머티 같이 생각하면 틀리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오늘 음봉 나오니까 이렇게 약 올리러 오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개미만 샀네 크크. 개미 속을 만원짜리에서 뭐하노 크크. 뭐 요런 식으로, 어, 비꼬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사십만 주를 개미가 샀다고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뭐 주식 자체를 뭐 이렇게 안티가 떨어지니까 많이 출몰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그 많던 기쁨조 언니들 어디 가고 오늘은 악플러들이 기세등등하구나. 세상사 새옹지마라고 했다. 기쁜 날이 있으면 슬픈 날이 오고 슬픔에 젖어 있노라면 다시 반가운 일도 일어난다. 너무 슬퍼하거나 우쭐대지 말거라. 세상사 돌고 도는 법, 태어나면 반드시 죽게 마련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안티들을 어, 향해서 일침을 가하는 뭐 이렇게 좀 꼰대스러운 네티즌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요런 그림 같은 경우에는 신규 종목이라서 월봉을 봐도 그냥 차트 없이 캔들만 등장해 있고 주봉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봉상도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지금 멈춰져 있는데 시간 외에서 일단 많이 떨어져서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 정도니까 오늘 저가 라인이 이만 팔천삼백오십 원보다 더 깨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내일 더 하락을 해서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하나 라고 불안해하는 분들 충분히 계실 수 있습니다. 자, 분봉상에서 있었던 일련의 모습들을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첫날 강하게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물량을 갖다 이렇게 틀어 잠궈 버리는 모습, 그리고 둘째 날도 어, 오전부터 강하게 틀어 잠궈 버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주 어, 강한 종목의 면모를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많이 고가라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어, 추격 매수를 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이 라인에서 갑자기 매도세가 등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한 삼백만 주 가까이 매도를 하니까 어, 천억 정도 매도가 쫙 나와버리니까 놀라서 사람들이 이 많은 금액이 나오니까 다 떨어졌다가 누군가는 이렇게 받으면서 어, 유지를 하려는 모습을 보이다가 어, 종가에 끝이 났는데 시간 외에서 일단 이렇게 많이 떨어지면서 지금 또 이백억 정도 거래가 되다 보니까 시간 정규 시간에 거래가 될 때 한꺼번에 매수를 많이 할 때는 이 종목을 저도 관심이 있어서 관찰을 많이 해봤는데 그 전날 상한가 맺고 할 때는 뭐 천억 넘는 돈을 들여서 바로 잠가버리고 그 다음날 떨어질 때도 반발을 할 때 오늘 보니까 삼백육십억 정도 되는 돈이 오전에 들어오면서 반발을 하고 또 이렇게 떨어진다 싶으니까 점심시간대도 삼백억 정도 되는 물량이 사 퍼센트 정도 올리면서 반발을 하는 등 이 종목이 끼가 상당히 많다 보니까 시간 외가 떨어져도 내일은 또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다만 이제 내일은 떨어져서 출발을 할 것은 자명한데 떨어졌다고 해서 바로 이런 종목을 매수할 게 아니라 일단 따따따상이라고 해서 많이 시끄러운 종목이기도 하고 개인들이 많이 몰려있는 종목이기도 하면서 상한가 두 방 쳐서 오늘 고가 실현하는 사람들도 일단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 중에 일부 못 팔았는 물량들을 내일 기술적 반등해서 팔려고 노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므로 신규 매수자 입장에서는 이 종목을 함부로 매수를 해서 갖다 물리기보다는 내일 또 금요일이고 하니까 적어도 이 종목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그냥 방치를 해두고 관망을 하셨다가 다음 주 화요일쯤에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시가에서 더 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충분하게 매도 진정이 좀 매도 국면이 진정이 되었을 때 어, 접근을 하시는 게 낫다. 일단은 월요일까지는 어, 안 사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굳이 이렇게 내일을 접근을 하신 분들은 오늘 꼬리보다 더 깰 것은 확실하고 어, 시간 외에서 일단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건드렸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 육천 대가 깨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여기 갭 부분이 상한가 그냥 이렇게 가면서 갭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 갭 채우기 부분을 하는 차원에서 이만 오천 대 후반까지 밀리는 데에서 아마 단타를 치려고 노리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한다 하더라도 뭐 십만 원 이하로 재미 삼아서 그냥 로또 산다 생각을 하시고 하는 게 맞지, 어, 이런 데서 너무 많이 이익 실현을 하면서 떨어지는 칼날을 함부로 받는 것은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고, 적어도 화요일까지는 웬만하면 지켜봤으면 좋겠고, 단타를 친다 하더라도 이만 육천 원 자체가 깨어질 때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잡아서 대응을 하되 십만 원 미만으로 소액으로 공부 삼아서 하시는 걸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주식또라이 이재영이었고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입니다. 감사합니다.